직각삼각형이 아닌 삼각형에서도 변하고 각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이 두 가지 법칙에 대해서 배우고, 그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여러 방법하고 공식들을 배워요.
음, 그렇지.
일단 일반각은 이렇게 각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360도 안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뭐 A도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A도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360도 더하기 A도일 수도 있다. 뭐 또 두 바퀴 돌 수도 있고 이거를 아주 무한대로 확장을 해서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A도로 나타낼 수 있다. 그리고 얘는 정수고. 그리고 이게 질문이 있었어요. 그 얘가 이거를 뭐 30도를 이렇게 나타내라 그러면 여기 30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.
음, 음,
근데 그 뭐지? 아, 그러면은 그 이 부분이 360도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만약에 390도를 표현하라 그러면
음.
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상관이 없는지 아니면 무조건 여기 30도로 만들어야 되는지. 아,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으로 각이 나타나 있을 때
네.
이렇게 생겼으면은 이 중에 뭔지 모르니까 얘를 표현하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거는 그래야 되는 거고, 만약에 이렇게 딱 각도가 숫자로 딱 보여주면은 얘는 이 각인 게 확실하고, 얘를 굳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라 그러면 두 바퀴인 것도 확실하니까 몇 바퀴 돌았는지 이 숫자로 알고, 그다음에 이 모양새는 얼마큼 갔는지 이걸로 알고 이런 거.
그렇지. 네네, 맞아요. 음, 그렇지.
이 각도를 이 도라는 단위로 나타내지 않고 실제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이렇게 해서 나온 건데, 이렇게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을 때
음, 음,
이렇게 호의 길이도 원, 이렇게 R이 될 만큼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면
음,
이 A도가 1라디안이 된다는 건데,
음,
이게 몇 도인지 구하려면은 이 중심각의 크기하고 호의 길이는 정비례하기 때문에 식에서 이런 식으로 보면 보통은 180도면은 파이구나 이렇게 해서
음, 음. 그렇지.
그다음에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 부채꼴, 이 호의 길이하고 이 부채꼴 넓이 구하는 식을 만들죠.
음.